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5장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5장의 말씀을 드라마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5장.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리하여 여러 민족과 큰 왕들이 그들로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이나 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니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로 마시게 하였더니 그들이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함이 오늘과 같으니라. 또 애굽의 왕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모든 백성과 모든 섞여 사는 민족들과 우스 땅의 모든 왕과 블레셋 사람의 땅 모든 왕과 아스글론과 가사와 에그론과 아스돗의 나머지 사람들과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두로의 모든 왕과 시돈의 모든 왕과 바다 건너쪽 섬의 왕들과 드단과 데마와 부스와 살적을 깎은 모든 자와 아라비아의 모든 왕과 광야에서 섞여 사는 민족들의 모든 왕과 시므리의 모든 왕과 엘람의 모든 왕과 메대의 모든 왕과 북쪽 원글의 모든 왕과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니라. 세삭 왕은 그 후에 마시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내가 너희 가운데 보내는 칼 앞에서 마시며 취하여 토하고 엎드러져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만일 네 손에서 잔을 받아 마시기를 거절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반드시 마셔야 하리라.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 모든 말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시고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소리를 내시며 그의 초장을 향하여 크게 부르시고 세상 모든 주민에 대하여 포도 밟는 자같이 흥겹게 노래하시리라. 요란한 소리가 땅끝까지 이름은 여호와께서 문민족과 다투시며 모든 육체를 심판하시며 악인을 칼에 내어 주셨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큰 바람이 땅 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그날에 여호와에게 죽임을 당한 자가 땅 이 끝에서 땅 저 끝에 미칠 것이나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고 시신을 거두어 주는 자도 없고 매장하여 주는 자도 없으리니 그들은 지면에서 분토가 되리로다. 너희 목자들아, 외쳐 애곡하라. 너희 양떼의 인도자들아, 잿더미에서 뒹굴라. 이는 너희가 도살당할 날과 흩음을 당할 기한이 찼음인즉 너희가 귀한 그릇이 떨어짐같이 될 것이라. 목자들은 도망할 수 없겠고 양떼의 인도자들은 도주할 수 없으리로다. 목자들이 부르짖는 소리와 양떼의 인도자들이 애곡하는 소리요 여호와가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함이로다. 평화로운 목장들이 여호와의 진노하시는 열기 앞에서 적막하게 되리라. 그가 젊은 사자같이 그 굴에서 나오셨으니 그 호통치시는 분의 분노와 그의 극렬한 진노로 말미암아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되리로다.
하시니라.
네, 아멘. 네, 할렐루야.
제 26장.
참 좋으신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버리고 돌아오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모든 나라에 내리는 하나님의 그 진노의 잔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대한 예레미야 예언은 이 예레미야 앞장에서 이미 예언했던 일들입니다. 예레미야는 시간 순으로 순차적으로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는 게 아니라 다시 이렇게 되돌아가서 이전 일들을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보통 이렇게 시작할 때 누구의 아들 어떤 왕 몇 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엔 한 가지가 더 언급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이라는 말입니다. 왜 바벨론의 왕까지 굳이 언급을 했을까요? 유다에겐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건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애굽의 왕 바로 느고를 물리친 해이기 때문입니다.
요시야가 애굽의 그 바로 느고와 싸우다가 사망을 했죠. 전쟁터에서. 그리고 애굽은 영향력을 행사하며 여호야김을 꼭두각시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런데 신흥 세력 바벨론이 애굽을 물리쳤기 때문에 유다에겐 굉장히 중요한 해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그 해에 왕을 포함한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됩니다. 우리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네, 예레미야는 요시야 13년부터 23년 동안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23년이나 말씀을 전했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행복했을까요? 아마 예언자로 부름받은 그 순간부터 예레미야는 부담을 갖고 살았을 것입니다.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다른 예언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예언자로 산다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론 평범한 삶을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행복을 유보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또 예언자가 부름을 받을 때는 평범한 일상이 지속되는 때가 아닙니다. 나라의 위기 상황 또 비상시기에 부름을 받기 때문에 예언자의 언어는 항상 단호하고 절박합니다. 그렇게 예언자의 말은 언제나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예언자는 늘 인기가 없습니다. 설교를 들을 때도 마찬가지죠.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 입맛에 맞는 설교가 좋은 설교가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마음을 뜨끔하게 하고 불편하게 만드는 설교야말로 좋은 설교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 예언자들의 특징은 오히려 이런 말을 잘합니다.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네, 눈앞에 폭풍우가 몰려오는데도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라고 말한다면 그는 거짓 예언자입니다. 예레미야 시대의 거짓 예언자들이 사람들을 미혹하는 방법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다윗 왕조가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약속이 사라지지 않는 한 우리는 안전하다라고 말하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신 장소인 성전이 무너지지 않는 한 우리는 안전하다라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진짜 예언자는 어떻습니까? 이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저마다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마치 자전거 페달을 밟지 않으면 쓰러지는 것처럼 노력하지 않으면 넘어질 수밖에 없고, 또 남들이 다 소유하고 있는 것을 소유하지 않으면 루저가 될 수밖에 없다고 세상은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무언가에 쫓기듯 살아갑니다. 그래서 욕망을 쫓아가는 사람은 예레미야의 말씀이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불편하게 들린다면 그것은 제대로 듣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오늘 우리에게도 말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너희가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5절, 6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말씀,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네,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신 말씀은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신 곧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악한 길과 악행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등지는 행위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에 그들에게 이웃을 사랑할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이웃은 나의 욕망을 이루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대하고 고통받고 있는 자들의 신음소리가 들려도 나만 잘 되면 된다는 식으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러한 악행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선 먼저 버려야 하고 그 다음은 돌아와야 합니다. 악한 길을 버리고 그것을 내려놓는 게 우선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아의 밀림에서는 원숭이를 잡기 위해서 입구가 작은 우리를 나무에 단단히 묶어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우리 안에 바나나 한두 개를 넣어둡니다. 바나나를 발견한 원숭이가 손을 뻗어서 이 바나나를 잡을 수는 있지만 바나나를 가진 채로 손을 빼지는 못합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원숭이가 금방 사냥꾼에게 잡힌다는 건데 바로 이런 원리입니다. 악행을 버리지 않으면 돌아서지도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악한 길로 가거나 악행을 자행하고 있다면 그 행위를 먼저 버리고 돌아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또 다른 명령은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상이라는 말은 영어로 아이돌이라고 하는데 이 말의 본래 뜻은 헛것, 빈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숭배한다는 것은 사실 헛것을 숭배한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헛것을 사람들이 숭배할까요? 우상 숭배를 하는 이유는 사람들에게 두 가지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불안감입니다. 출애굽기 32장을 보면 금송아지를 만든 이야기가 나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러 시내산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자 산 밑에서 기다리던 백성들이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아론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를 이끌 신을 만들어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론이 금부치들을 가져오라고 했고 그것을 녹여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금송아지를 만든 이유는 사람들이 불안했기 때문입니다. 우상을 만들었기보다는 불안의 대용물을 만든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상 숭배라는 두 번째 이유는 자기의 욕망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네, 여러분, 탐심이 무엇입니까? 과도한 욕망을 탐심이라고 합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하는 일은 끊임없이 욕망을 불어넣는 일입니다. 그 욕망이 채워져야 행복한 거라고 생각하게 만들고 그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불행한 것이고 루저가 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사탄의 손아귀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욕망이라는 것은 언제나 배타적입니다. 내가 많은 것을 차지하기 위해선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차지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에는 이웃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나 혼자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 이웃과의 관계가 파탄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웃사랑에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우상 숭배를 원치 않는지 보다 확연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갖고 계신 그 계획이 정의와 공의이고 화평인데 우상 숭배를 행해서는 그 뜻을 이룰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우상 숭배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게 주어진 것에 대해서 자족하고 감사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내게 주어진 것이 다른 이들에 비해서 부족하고 보잘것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이라 여기고 만족하고 감사해야 할 때 비로소 우상 숭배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임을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결과가 무엇입니까? 9절 말씀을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결국 하나님께서는 북쪽의 모든 종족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서 유다는 물론이고 주변 나라를 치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부터는 유다뿐만 아니라 온 세계의 임할 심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9절 말씀을 보면, 그런데 9절 말씀을 보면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하나님께서 내 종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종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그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징계로 사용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뜻을 받들던 땅을 폐허로 만드실 것입니다. 그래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과 신부의 소리, 맷돌 소리가 끊어지고 등불 빛조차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징계의 시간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70년이 지나면 오히려 징계의 도구였던 이 바벨론이 징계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결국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악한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당신의 때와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분명히 역사해 가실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오늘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이미 이겨놓은 싸움에 동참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애쓰면서 사는 것이야말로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다른 게 아닙니다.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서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불안함과 욕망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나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앞서 찬송한 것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 욕망을 조장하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삶이야말로 믿음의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믿음의 삶을 날마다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총의 손으로 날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악한 길을 따라가고 악행을 자행하고 있다면 버리게 하시고 내려놓게 하셔서 돌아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욕망을 따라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하루가 하나님의 은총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게 하시고 오늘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구별하여 귀한 예물 드립니다. 감사 헌금으로 또 1000번째 예물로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리오니 예물 드린 손길 축복하여 주시고 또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복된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제목도 함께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긍휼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내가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거기에 계신 주님, 스올의 자리를 펼지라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육신의 질병과 또 마음의 아픔으로 인해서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또 치료하여 주옵소서. 사업장의 어려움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이들도 있사오니 간섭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